Damn. Yeah. Yeah.
아. 와, 문 안 열리는 것 봐. 오, 여긴 좀. 그냥? 올라가면 뭐 튀어나오겠지. 아. 이길 수 있을까? 내가 이렇게 많은데? 싸워봅시다. 피하는 거 일도 아니지. 굴러서 잡고. 나 안에 저기. 뭐야 이거? 보스였어. 와, 깜짝 놀랐네. 저건 뭐지? 아, 꼈어, 꼈어. 아, 너무 세잖아, 얘는. 와, 진짜, 이씨, 뭐야, 이거는 또. 저 큰 공격만 피하면 할만한 것 같아. 내가 이길 때도 있으니까 다행이다. 아우, 아파. 제 스태미나 없어요, 제가. 이건 피해야 돼. 아우, 저 대검 먹어버리고. 먹는다, 그냥. 먹어버리고. 굴러서 피하고. S 두 개 쓴다, 그냥 내가. 한번 봐준다. 오후, 빨리 오는 거 봐. 너만 때리냐? 나도 때려야 될 거 아니야. 그래, 한번 죽고 오자, 그냥. 와. 잠깐, 화력불이 어디 있었죠? 저 화력불 먹으러 가면 죽을 거. 아, 해주고 잡아주고. 얘도 쉬웠지. 감사합니다. 여긴 아까 못 간 길이네. 근데 뭐 그렇게 아프지도 않네 이거는. 이 불에 맞으면 위험할 것 같은데. 드디어 찾았다. 겁먹지 마. 아, 얘는 또 다르네 이거. 와. 더 실력을 제가 늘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얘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의 직감이죠. 약간 로드호그 같이 생겼습니다. 맞고 때리고. 와, 얘는 약하잖아. 야, 이게 뒤잡이구나. 뒤잡이 좋네. 첫 try에 잡아버린다 내가 그냥. 이럴 때 그냥 에스트 먹는 거예요 원래. 피해주고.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아니 이거 이길 수 있는 거였는데.